첫 눈발이 슬슬 날리기 시작하는 날 제2회 함양수채화협회전이 2021년 12월 18일부터 24일까지 함양문화예술회관 2층 전시실에서 열렸다. 이번 전시에 대해 김동관회장은 "다양한 직업을 가진 분들이 취미로 시작하여 틈틈이 쌓아온 실력으로 전국의 여러 공모전에 출품하여 전원 입상하는 쾌거를 올렸다며 그중에 초대작가로 등단하여 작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회원들도 있고 또 많은 회원들이 인정받는 작가가 되기 위해 열심히 작업하기도 한다고 말했다. 이어 서춘수군수는 함양수채화협회가 구성이 된 것은 그만큼 함양 군민들이 수채화협회나 문화예술에 관심을 갖고 예술문화가 한 단계 상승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한다고 말했고, 황태진군의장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 수채화전을 보니 회원들의 노력이 보이는 것 같다고 말했으며, 강성갑 함양예총회장은 "김동관 회장님께서 심혈을 기울여 이렇게 좋은 전시를 마련하여 기쁘다며 함양예총에는 미술을 비롯해 6개 지부에서 280여 명의 예술인들이 활동하고 있는데 오늘 전시를 보니 너무 좋다면서 모든 예술인들이 예술의 꽃을 피울 수 있도록 노력하자며 21일 저녁 6시부터 함양문화예술인의 밤 행사가 문화예술회관에서 하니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고 말했고, 미협 경남도지회 신임 이상헌 지회장도 축사에서 문화예술 전시 때마다 참석해 주시는 군수님과 의장님, 예총회장님이 참석해 감사드린다며 작품 준비하느라 고생하신 회장님 이하 회원님들께 감사드린다고 말했다.
이번 전시회에는 강감래 회원의 저교를 비롯해 강미숙 회원 걷고 싶은 풍경, 권정미 회원 눈자욱, 김동관 회장 수국, 김미자 회원 블레드 슬로베니아, 김선경 회원 자작나무, 김현옥 회원 눈 덮인 언덕, 김화승 회원 갈매기의 꿈, 박경라 회원 지워진 시간, 박기자 회원 아름다운 날, 박봉규 회원 해피엔딩, 박선영 회원 파도, 신수아 회원 그곳의 가을, 심정수 회원 불안호의 거리, 이주영 회원 이국의 물빛, 이행자 회원 물레방아, 장정화 회원 바람이 물결치다, 정숙란 회원 돌담, 조선우 회원 계곡, 조정윤 회원 꽃길, 조현숙 회원 산당화, 최영수 회원 그 길의 추억, 홍화선 회원 그날의 추억 하나 등 60여 점의 작품이 24일까지 전시되었다.
오늘 상당히 어려운 시기가 오늘부터 또 특별 방역이 시작됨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발걸음하기가 힘든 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올해로서 두 번째 전시입니다. 전년도에는 코로나19 때문에 행사를 못했었고 올해 정기전으로서 2회를 맞이하는 행사입니다. 우리 수채화협회전은 그동안 함양 관내에 있는 함양복지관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거기서 취미로 시작하신 분들이 어느덧 지금은 작가가 되신 분도 계실 정도로 그동안에 각종 공모전, 전국에 있는 공모전에 많은 분들이 출품을 해서 입상을 하면서 오늘 여기 발표된 작품들도 거의 다 공모전 입상 작품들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우리 전업 작가분들 못지않게 각자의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취미로 틈틈이 이런 작업을 해내왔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작가들, 오늘 출품한 작가들이 한 해의 어떤 결실을 맞이하는 그런 보람된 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직은 그래도 많이 서툴고 또 자신감도 많이 부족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오늘 보시고 많은 격려와 앞으로 많은 잘 지켜봐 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금년 한 해를 보내면서 오늘 함양 수채화협회전을 두 번째로 갖게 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바쁘신 일정에도 우리 황태진 의장님과 의원님들도 오셨고, 우리 강성갑 예총 회장님, 이창구 전 회장님, 송문영 전 회장님, 그리고 미협 우리 경남도 지회장님과 마산, 김해 많이 오셨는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 그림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만은 우리 함양 수채화 협회가 구성이 된 것은 조금 전에 우리 김동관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취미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동아리가 구성되고 협회가 구성되는 것은 그만큼 우리 함양 국민들이 이 수채화 분야, 문화예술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업그레이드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모임이 저변이 확대가 되고 작품 활동을 함으로 해서 우리 함양의 문화예술이 한 단계 발전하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오늘 김동관 회장님을 비롯해서 오늘 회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비단 이 수채화뿐만 아니고 여러 장르가 활발하게 활동을 해서 우리 함양이 그야말로 문화예술의 도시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조금 전 3시에 제가 용추 아트밸리에서 인사동 475라는 아름다운 동양이라는 중견 작가들의 그 전시회를 개전을 하고 또 여기 왔습니다. 작품이 좋고 나쁘고 그걸 떠나서 이렇게 활동을 함으로 해서 우리 함양의 문화예술이 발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우리 행정에서 우리 함양 문화예술을 위해서 많은 지원을 해야 되지만은 그렇게 하지 못한 데 대해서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모든 장르에서 우리 함양의 문화예술이 발전하기를 기원을 드리고, 특히 오늘 함양 수채화 협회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앞으로 날로 발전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 이렇게 함양 수채화전을 여러분과 함께 축하를 드립니다. 여러분 시기인데 이렇게 또 준비를 잘 해주신 우리 김동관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함양에 또 이 문화 창달에 아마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는 우리 서춘수 군수님도 같이 자리를 해주셨고, 우리 강성갑 예총 회장님, 이창구 전 회장님, 손목령 회장님, 이렇게 많은 분들이 같이 자리를 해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이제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은 작품을 우리 국민들과 공유하는 아주 그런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올 한 해는 어느 한 해보다도 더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그렇지만 어려움을 잘 이렇게 극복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엔 더 좋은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번째로 개최하는 걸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 김동관 회장님께서 정말로 심혈을 기울이셔가지고 이러한 좋은 이렇게 전시회를 갖게끔 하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참여하시는 23분의 회원님들께 또 정말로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함양에는 지금 현재 미술협회를 비롯해서 6개 지부 회원이 있습니다. 한 280, 근 한 300여 명의 예술인들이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협회전을 보니까 작품들이 너무너무 이렇게 좋습니다. 다 모두가 다 우리 정말로 뛰어나신 그 작가들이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 함양 미술협회를 비롯해서 전 우리 회원 단체에서는 함양 예술의 꽃을 피우려고 지금 노력을 합니다. 함께 참여하셔서 우리 함양의 꽃을, 예술의 꽃을 피우는데 다 동참을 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거듭 축하를 드리고요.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두 번째를 맞이하는 함양수채화협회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 문화예술에 항상 이 전시가 있을 때마다 우리 서춘수 군수님 그리고 의장님, 예총회장님, 전 예총회장님들 이렇게 한 자리에 이렇게 모이는 게 정말 이 관심이 없으면 모이기가 힘듭니다. 서춘수 군수님 같은 경우에는 정말 미술 전시회마다 제가 갈 때마다 한 번도 못 본 적이 있고 이렇게 꼭 참석 100% 정말 출석을 지금 100% 출석률을 가지고 우리 미술계에 많은 힘이 되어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23명의 우리 회원님들 작품 하시나 정말 고생이 많았고 이 작품을 보면 지금 뭐 추운 겨울이지만 계절을 딱 볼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이 많습니다. 오늘 오신 김에 작품 감상 많이 하시고 코로나 참 어려운 시기에 좀 이겨낼 수 있도록 마음의 위안이 좀 되었으면 한 바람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한 해 잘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Tiny bubble in the wine, make me happy, make me feel fine. Tiny bubble, make me warm all over with a feeling that I'm gonna Love you till the end of time. So here's to the golden moon, and here's to the silver sea, and mostly here's a toast to you and me. Tiny bubble in the wine, make me happy, make me feel fine. Tiny bubble, make me warm all over, with a feeling that I'm gonna love you till the end of time.
So here's to the ginger lane I give to you today.
And here's a kiss that will not fade away.